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K드라마 뿌리 깊은 나무를 극찬하는 미국 타임지 리뷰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은 로맨스를 표방한 사극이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사극 로맨스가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이지만 과거의 한국 사극은 로맨스를 뺀 전통 사극들이 한류를 알리는 원동력 역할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역사와 픽션과 액션을 적절히 섞어서 정말 시청자들을 흥분시킨 사극이 몇몇 있는데 그 대표적인 사극이 바로 육룡이 나르샤와 뿌리 깊은 나무입니다. 해외 K드라마 팬들은 육룡이 나르샤를 보고 뿌리 깊은 나무를 보는 것이 정석이 될 정도로 이 드라마에 열광을 합니다. 이 두 작품 중에 특히 한류가 세계적으로 퍼지면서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을 그린 뿌리 깊은 나무가 재조명되고 있는데 지금부터 뿌리 깊은 나무를 리뷰하는 타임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한국 사극 뿌리 깊은 나무는 로맨스가 가볍지만 역사상 최고의 사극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역사적 사실, 언어학, 살인, 음모, 액션, 복수가 뒤섞인 이 작품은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세종대왕의 새로운 궁궐 수비대장 강채호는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왕을 죽이기로 마음먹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는 왕이 과거의 자신의 가문을 심각하게 핍박하고 그들의 살인 뒤에 숨은 설계자라고 믿습니다. 그는 조선을 위해 수많은 전쟁에서 싸운 후 이 지점까지 올라오기까지 왕을 죽이기 위해 맨 아래부터 올라왔습니다. 그는 왕이 이상하게도 공정한 사람이라는 걸 고려하지 않으며 그가 만난 왕은 자신의 백성을 진심으로 아끼는 듯하며 비밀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오랫동안 한국어를 말하고 쓰는데 사용되어 온 수천 개의 한자를 대체할 새로운 문자입니다. 세종이 제안한 이십팔 자 문자는 배우기 쉽고 부유한 양반이나 귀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문해력을 갖출 수 있도록 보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종은 소문이 퍼지면 양반들이 크게 불쾌해할 것이라는 것을 알 만큼 현명합니다. 특히 요즘은 다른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도 주변에서 일련의 살인사건이 발생하여 군주제를 표적으로 삼는 듯 합니다. 채우는 살인범을 찾아 막는 임무를 맡게 되고 나라를 뒤집고 자신의 대의를 위해 왕을 파괴할 준비가 된 역모 집단과 관련된 추악한 음모에 곧 휘말리게 됩니다. 하지만 채우는 그들의 편인가요? 아니면 반대인가요? 이 드라마를 왜 좋아할까요? 이 드라마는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pacing, 연기, 디테일에 대한 모든 것이 흠잡을 데 없고 캐릭터 간의 관계가 복잡하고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혁과 한석규는 이 드라마로 많은 찬사를 받을 만큼 강력한 연기를 선보입니다. 정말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서비스하는 비키의 평점은 구 점 삼 점으로 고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뿌리 깊은 나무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극본 측면에서 스토리는 잘 쓰여졌습니다. 드라마는 시청자를 추측하게 했고 반전은 살인적이었습니다. 캐릭터가 쓰여진 방식과 역사와 허구가 섞인 방식이 훌륭했습니다. 계속 몰입하게 했습니다. 뒤통수치기가 있지만 스토리에 잘 맞아서 어색하거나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연기 측면에서 훌륭했습니다. 각 배우가 실제로 누군가를 연기하는 배우가 아니라 그들이 캐릭터라고 믿을 정도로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장혁에게 다시 한번 매우 감명을 받았다고 말해야겠습니다. 그의 사극 두 편을 본 후에는 그가 다른 유형의 역할을 하는 것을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이 드라마는 무겁고 무겁고 무겁습니다. 사극을 주제로 한 드라마인데 왕과 그의 추종자들의 화려함이 담겨있고 이 드라마는 환상적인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세종대왕입니다. 한석규가 그를 너무나 설득력 있게 연기해서 그가 무언가를 하거나 말할 때마다 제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드라마 전반에 걸친 그의 결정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 당신을 감동시키고 사로잡고 한국의 한글에 대한 당신의 관점을 바꾸게 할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역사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한 사람들을 묘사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한국 드라마 팬들은 상속자들이나 꽃보다 남자 같은 멍청한 드라마를 이 작품보다 더 상징적인 작품으로 여기기 때문에 싫다. 나는 머리 꼭대기를 통과하는 화살을 정말 좋아해. 정말 좋았고 한글의 발명이 엄청나게 흥미로웠어. 또한 분장과 와이어 액션의 배우에 대한 내 의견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어. 평소에 열여섯 개의 에피소드가 아닌 스물네 개의 에피소드이지만 정말 볼만한 가치가 있어. 퓨전, 코미디, 패러디 요소가 최근 역사 드라마에 전혀 들어가지 않는 구식 서사극 사극을 마지막으로 본 지 몇 년이 흘렀고 신선하고 보람있는 경험이었습니다. 훌륭한 베테랑과 아역들로 가득 찬 캐스트, 긴밀한 줄거리, 인용할 만한 대사로 가득한 잘 쓰여진 대본으로 이것은 정치와 계략에 대한 무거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카리스마 넘치는 주연의 매혹적인 여정이기도 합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훌륭하고 진심 어린 연기를 보여준 한석규가 이 드라마의 스타였습니다. 장혁은 때때로 지나치게 극적이기는 했지만 언제나 매력적이었고 신세경은 이것이 그녀의 최고의 역할 중 하나였습니다. 한석규는 이 시리즈에서 그의 연기로 나를 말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잊을 수 없는 연기를 했습니다. 그가 역대 최고의 한국 배우 중 한 명으로 여겨지는 것도 당연합니다. 한석규는 이 역할에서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아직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선왕의 연기입니다. 미친 천재 세종대왕이 최고의 세종입니다. 이 드라마는 좋다. 제작, 캐스트, 연기, 몇몇 정말 좋은 싸움 장면, 몇몇 캐릭터의 스토리라인이 정말 매력적이다. 몇몇 곳에서 감정적인 드라마, 내가 눈물을 흘린 유일한 에피소드는 마지막 에피소드였다. 위대한 조선 드라마 정치적 투쟁이라는 주제는 독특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이것은 내가 이 주제에 대해 처음 본 것인데 한국어 독립언어의 시작이다. 문해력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한 드라마는 매일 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지혜와 생각거리가 가득합니다. 정말 훌륭한 점은 주제와 철학에 대한 결론과 성찰을 내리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한석규는 왕으로 기억에 남고 장혁의 캐릭터 전개 역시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네, 몇몇 싸움 장면이 있지만 가장 좋은 장면은 왕이 한글을 어떻게 만들었고 한글이 왕국에 이로운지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들과 토론하는 장면입니다. 오랜 세월이 흐른 지금도 여전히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이 드라마는 사극에서 로맨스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정치와 거버넌스에 대해 배우고 싶다면 이 드라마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이거 보고 와우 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드라마가 좀 무겁다고 했고 신세경이 사극 드라마에서 연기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볼 준비가 안 됐어요. 하지만 지금은 솔직히 신세경의 캐릭터가 정말 뛰어나다는 걸 인정해야겠어요. 모든 캐릭터가 훌륭하게 발전했고 이 드라마를 끝내면 아이들이 자라는 걸 지켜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거야. 어쨌든 장혁이 모든 드라마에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유가 궁금해. 선덕여왕의 유명 작가가 쓴 이 드라마는 굉장할 것이 보장되며 절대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지금까지 본 K드라마 중 가장 잘 쓰여진 각본 중 하나입니다. 동시에 영리하고 흥미진진하고 흥미롭고 가슴 아픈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저에게 K드라마 역사상 가장 멋진 각본 중 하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육령의 나르샤보다 이 드라마를 더 좋아합니다. 하지만 두 드라마 모두 각본 품질 면에서 훌륭했습니다. 송중기와 한석규를 배우로서 존경하게 만든 드라마 여진구를 처음 본 드라마이기도 했고 신세경과 장혁도 훌륭했습니다. 시그널 팬 여러분, 조진웅도 등장합니다. 세종대왕은 역대 최고의 한국 왕입니다. 이 시리즈를 보는 동안 여러 번 울었습니다. 강력히 추천합니다. 십사에서 정말 대단해요. 대단해요. 놀랍죠. 그들만의 한글을 구현하는 데에 모든 의미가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특히 일반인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한글을요. 와우. 드라마 팬이 봐야 할 시대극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백일 퍼센트 뿌리 깊은 나무입니다. 이 드라마가 얼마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좋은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유일무이하고 만족보장, 스릴 넘치고 아름다운 보석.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K드라마를 보면서 우리나라 한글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고 우리나라 역사를 공부하는 해외 팬들이 생긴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전통사극이 많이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